네, 안녕하세요. 네, 꿈이큰아이입니다. 네, 지난주에 미국 장이 많이 좋았는데요. 네, 많이들 수익 나셨기를 네, 바라고요. 네, 오늘은 이제 미국 나스닥 차트 네, 주봉 분석을 중심으로 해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에 오일과 골드에 대한 저의 생각도 네, 말씀드릴 예정이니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현재 보시는 네, 이 화면은 제가 10월 26일, 그러니까 즉 저번 주 네, 토요일 날 네, 정리한 내용이고요. 네, 그때 당시에 네, 가격이 이렇게 8018 나스닥 100 기준으로 네, 100 US 선물 시장 기준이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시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지금 관점을 보고 있는지가 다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스탑 로스 기준이랑 그리고 stop buy, 네, 현재가로 따라 붙을 수 있는 네, 그런 가격대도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1시간 피보나치로 봤을 때 나올 수 있는 네, 목표가들도 나와 있고, 네, 그리고 큰 주봉상의 이제 큰 주봉 이상, 네, 큰 이제 평행 채널로 봤을 때, 네, 평행 채널 상단 가격, 중간, 하단 가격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봉의 분석을 통해서는 추세는 상승 추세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보조지표의 합계들은 네, 21점으로 75%의 네, 그 이제 매수의 비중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상승에 매우 지금 큰 비중을 두고 저는 지금 분석하고 있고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의견들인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보시면은 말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이유를 통해서 지금 주봉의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됐는지를 확인을 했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세 가지 포지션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상승을 염두하는 매수 유리 포지션을 생각을 할 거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 주식 개별주에 대해서 투자를 본격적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통해서 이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이제 미국 나스닥 선물 차트고요. 네, 혼다 네, 100 USD 차트입니다. 그래서 가격 자체는 지금 각자 이제 선물 시장에서 활용하시는 가격대랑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현재 가격은 8,045 네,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네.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고 있는 이 전에 음봉의 몸통을 이렇게 덮는 이 캔들 있잖아요. 이 캔들을 지금 상승 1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이유는 지금 MACD가 이 밑에서 이 위로 가는 이 확인된 이 모습 있잖아요. 이렇게 확인이 될 경우는 지금 이 구간 자체가 이렇게 빨간색에서 이제 밤색으로 변하고 이렇게 초록색까지 올라가는 이 구간이 이제 상승의 첫 번째 파동으로 이제 파악해 볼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네, 이 구간이 지금 그런 구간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양봉 캔들부터가 상승 1파로 보고 뭐 이런 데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렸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 파동을 이어가는 네, 그런 뭐 흐름을 생각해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조 지표들이 지금 스토캐스틱 RSI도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첫 번째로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뭐 MACD 같은 경우도 이 윗부분, 네, 각종 보조 지표들이 지금 약간 과매수 구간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이제 매도 포지션이 살짝 유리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매매하면서 추세가 어떤 추세인지를 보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주봉상에 확실한 상승 추세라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디 내리더라도 이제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 포지션을 잘 잡아서 홀딩하는 전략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의 큰 매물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주봉의 볼린져 밴드 상단과 표준편차 3의 상단, 네, 이런 가격대가 될 수 있겠고, 그리고 지지로는 지금 이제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 1의 하단부 7933과 그리고 주봉의 5, 2평선, 네, 여기 초록색이 5, 2평선이거든요. 네, 이런 데가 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과거에서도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밑꼬리가 어디서 달렸냐면 여기 초록색, <clears throat> 네, 여기가 5, 2평짜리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 여기 점은 여기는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 1의 하단부입니다. 그래서 그런 가격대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이런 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제 흐름으로 봐서는 지금까지 큰 상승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이런 가격대에서 뭐 지금 현재가부터 한 8073 사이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지금 한 7934까지는 한번 음봉주가 한 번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그게 나오더라도 이제 그 후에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가는 1, 2, 3, 4, 5라든지 이런 상승 파동이 될 것을 예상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저는 미국 주식시장은 나스닥 쪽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주에 대한 이제 저점 매집 후 큰 상승에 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주는 만약에 음봉이 되더라도 다음 주는 양봉으로 전환될 거기 때문에 네, 그런 것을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단기봉을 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단기봉을 보면요. 먼저 1시간 봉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네. 1시간 봉을 보면요. 지저분한 거 잠깐 지우고요. 자, 이거는 하이키나시 캔들입니다. 네, 하이키나시 캔들을 통해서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밑꼬리가 없는 이런 장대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밑꼬리가 없는 장대 양봉으로부터 이제 목표가를 설정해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캔들이 나왔을 당시에 지금 보면은 저가랑 시가랑 같죠? 그래서 여기부터 네, 이렇게 목표가를, 자, 저 캔들이 나왔을 때부터 이미 우리는 목표가를 이렇게 설정을 해봐서 지금 여기 8000, 네, 여기 부분과 그 다음에는 여기, 그리고 최대로는 여기, 네, 여기, 네, 8127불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러니까 지금 저 캔들 자체만으로 해도 일단 피보나치 목표가는 이렇게 8078까지는 갈 수 있다는 조건이 돼요. 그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항을 받더라도 한 여기 8078불까지는 어느 정도 매도 포지션은 좀 염두에 놓고 최대 여기까지는 내가 버틸 수 있는 그런 자산 비중과 그런 여유를 갖고 지금 한번 홀딩을 해보는 것이 저는 숏 포지션, 매도 포지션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다시 잠깐 지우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이키나시 캔들이 계속 양봉이 지속되고 여기서 처음으로 음봉이 나왔습니다. 네, 이때부터는 어느 정도 이제 조정력을 좀 염두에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파동에서는 1시간 봉에서 상승 5파를 마무리 짓느냐 안 짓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상승 파동이 1, 2, 3, 4, 5. 네, 그래서 여기서 이미 파동이 마무리가 됐을 가능성이 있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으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아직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의 하나의 파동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MACD가 빨간색에서 이제 매집을 하고 이제 파란색 구간으로 확산해서 상승하는 그런 구간을 염두에 보고 수가 있어요. 지금도 보조 지표들 스토캐스틱 RSI가 지금 과매수 구간이 아니라 과매도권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매수가 유리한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네, 하지만 다른 지표들 같은 과매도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면서 상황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MACD와 뭐 스토캐스틱 RSI가 과매도권에 있기 때문에 이제 과매도권에서 매수를 해서 이제 과매수 구간에 도달했을 때, 네, 그때부터 네, 이익을 실현을 하는 그런 전략이 유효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기본 캔들로 봐서 또 봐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1, 2, 3, 4, 5에서 이 음봉이 나왔을 때 이 전에 양봉의 최저가를 깨주면 그때부터는 이제 하락을 염두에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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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면서 이제 그러면 하나의 파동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횡보를 하면서 또 다시 쌍바닥 이상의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쌍바닥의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을 염두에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에 음봉을 덮는 캔들, 네, 이런 캔들과 이런 캔들이 뭐 1, 2, 3, 4, 5라든지 아니면 1, 2, 3, 4, 5라든지 이런 식으로 한 번의 상승 파동을 더 염두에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clears throat> 네, 30분 봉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30분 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네, 여기 전에 음봉을 덮는 양봉이 출현하면서 1, 2, 3, 4, 5 파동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1, 2, 3, 4, 5 한 번 더 음봉 후 양봉까지 그 상승 파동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현재 기준으로는 스탑 로스 같은 경우는 지금 30분봉 양봉 캔들의 윗꼬리의 최저가, 네. <clears throat> 현재 가격으로는 8,037불 스탑 로스를 잡고, 네, 매수 홀딩이 유효하다고 저는 지금 생각해 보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의 매수 홀딩은 언제부터 청산을 하고 매도 포지션을 바꿔볼 수 있느냐면요. 30분봉의 스토캐스틱 RSI가 과매수 구간으로 가고 MACD도 네, 이렇게 과매수 구간으로 흘러가면서 네, 다른 보조 지표들도 다 과매수 구간으로 가열이 됐을 때, 네, 그때부터는 이제 매수 포지션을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이제 매도 포지션을 한번 염두에 볼 수 있는 그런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주 단기적으로 틱봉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틱봉은 매매하지 않고요. 저는 최소 단위는 1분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1분봉을 보겠습니다. 1분봉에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스토캐스틱 RSI 쌍봉에서는 매도, 쌍저에서는 매수가 기본이고요. 그리고 RSI가 과매수 구간 됐을 때는 네, 매도 포지션, 그리고 과매수 구간으로 왔을 때는 매수 포지션이 기본으로 하시면 유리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52평 기준으로 해서 네, 지금 이게 파란색이 52평인데요. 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 포지션이 유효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52평을 돌파해서 뚫어주고 지지받으면 상승, 이렇게 해서 저항을 받고 밀리면은 하락 쪽이 우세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52평이 이렇게 돌파되지 못하고 밀렸을 때 그 다음에 지지는 여기 362평들, 네, 이런 자리, 네, 이런 자리가 지지로 볼 수 있고요. 여기를 뚫었을 경우에서는 또 상승 피보나치 목표가로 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볼린저 밴드가 쪼여지고 있고, 지금 밑에서 표준편차 3자리 볼린저 밴드 밑에서 밑꼬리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지지를 통해서 이제 구름대 위로 가서 이렇게 한 번 더 상승 파동을 이어나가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이킨아시로 봤을 때도 지금 이렇게 계속 이제 양봉의 지지가 이제 적절한 곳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번 더 파동으로 상승으로 올려볼 수 있는 그런 파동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현재는 지금 스토캐스틱 RSI가 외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고점을 높이는 쌍봉까지는 매수를 단기적으로 홀딩해 볼 수 있다는 그런 기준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나스닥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주봉상으로 큰 흐름으로 지금 봤을 때도 상승 추세고, 단기적인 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지금 매수가 유리한 상황으로 오늘 이제 오전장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과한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매도세가 출몰할 거고, 적당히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하면은 꾸준한 상승으로 내일까지 상승세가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래서 나스닥 차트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제가 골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골드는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골드는 이제 고점을 만들고 이제 하락을 염두에 봐야 되는 시점으로 보고 있어요. 자, 골드의 지금 저번에 매도 자리는 언제였느냐? 자, 바로 여기입니다. 이거 주봉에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 1의 상단인데요. 여기 윗꼬리 달리고 지금 밀린 모습이죠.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이런 하락 추세를 통해서 이제 골드 같은 경우는 증시와 반대로 이제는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clears throat> 한 여기 한 1300, 한 87 정도까지, 네, 이렇게 하락세를 유지하는, 한 번 정도는 이제 급락을 통해서 패닉 셀이 한번 나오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증시는 상승 추세, 골드는 하락 추세에 생각하고 있고요. 자, 오일 봐드리겠습니다. 자, 오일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2시간 봉 기준으로 분석했을 때 지금 이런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 1의 하단부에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가 줄어지고 캔들이 하단에서 노는 게 아니라 상단에서 놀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큰 이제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매수 포지션이 유리하다고 항상 말씀드렸는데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는 모습이 지속되었고요. 자, 지금도 이 장대 양봉 1파로 봤을 때 1, 2, 3, 4, 5 해서 지금 마지막 상승 5파동의 양봉이 출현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제부터는 음봉이 나오면 이제 다시 한번 하락 <clears throat> 추세의 전환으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으로 보이고, 그래서 그래도 지금 이런 하이키나시로 봤을 때 아직 다 양봉 지속이기 때문에 하이키나시에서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 12시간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날 장마감에는 매도 포지션을 취했어요. 네. <clears throat> 매도 ETF를 이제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실시간 매매를 가능하다면은, 지금 여기 1시간 봉에서 이렇게 윌리엄스 R이 과매도 구간에 왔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고 매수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는 기준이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장 마감이, 미국 장이 오픈해야 이제 포지션이 시작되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 포지션을 이제 반은 스탑 로스 걸어놓고 반은 그냥 장 오픈하자마자 현재가로 이제 청산하는 걸로 지금 했어요. 그래도 지금 이제 마이너스 3.4%의 그런 마이너스 이제 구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수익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매도가 유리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윌리엄스 아래 1시간 봉에서 이제 과매도 구간에 왔기 때문에 자, 저점을 어느 정도 잡았다고 생각하고, 자, 여기와 그리고 지금 여기 특히 1시간 봉에 이제 52평선, 이런 52평선에서 계속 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1시간봉 52평선과 볼린저 밴드 표준편차 3의 하단부, 네, 이런 가격대, 그러니까 한 56불에서 한 56.20 사이에는 가격대가 내려오면 좋은 매수 찬스로, 단기적으로는 매도율이 저점을 좀 더 이탈을 해서 가격이 싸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저점 매수로 매수 홀딩이 유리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골드와 오일에 대해서 저의 관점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열심히 영상 준비하고 있는데 조회수가 좀 적거나 그러면 또 힘도 빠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회수도 많이 이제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인데 뭐 앞으로 제가 더 잘해야 되겠죠. 네, 이상으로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 주식시장은 앞으로 좀 조정이나 좀 눌림이 있더라도 상승 추세장으로서 상승장이 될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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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버셨으면 좋겠고, 개별적으로 많이 힘드셨던 분들도 조금 더 힘내셔서 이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